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사람들이 귀먹고 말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 졌더라. 네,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네, 아멘. 네, 예수께서 이제 갈릴리 지역으로 이제 다시 돌아오시는 이제 장면에서 오늘의 기사는 시작되고 있습니다. 근데 갈릴리 지역에서 돌아오시는데 사람들이 이제 말더듬고 귀가 들리지 않는 한 사람을 데리고 왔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예수님이 그냥 이제 고쳐주시면 될 텐데 여느 때와는 이때는 좀 다르셨다는 거예요. 좀 다른 어떤 행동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뭐냐면 이제 양귀에 손을 넣으시고 침을 뱉어서 이제 손에 대시고 이제 그의 혀에 그 손을 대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이 탄식하셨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이제 제가 성경을 다른 성경들 다 찾아보면 번역이 다 달라요. 예, 탄식하다는 말이 제일 많고 하늘을 우러러 깊이 숨을 쉬었다 이렇게도 돼 있고 하늘을 우러러 신음하셨다 뭐 이렇게도 번역하고 있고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셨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늘을 우러러 보시는 이 행동 이제 그렇게 하시고 하늘을 이렇게 우러러 보시는 행동은 그 하나님을 향하는 것입니다. 예, 그 하나님을 향하여 이제 하나님께 이제 뭔가를 이제 기도하시거나 아니면 뭔가를 요구하시는 것이 있으신 거죠. 그러면서 원래는 이렇게 숨을 쉬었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이거 아니고 또 이게 뭐 신음소리도 아니고 이게 원래 이 탄식이라는 말은 괴로움과 또 어떤 아픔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답답함, 괴로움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을 우러르시고 하는 이 탄식, 이 괴로운 탄식을 하늘을 우러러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원래 이제 이 기사를 가만히 읽어보면 지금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내용은 뭐냐면 여러분 오늘 이 에바다 이렇게 열려라, 이게 이제 원래 아람어인데 아람어 그 표현을 그대로 썼어요. 예수님이 그때 발음을 에바다 하셨다는 것입니다. 열려라 이렇게 뭐 하셨다는 건데, 이게 이제 뭐를 말씀하시는 거냐면 이제 그 한 사람에 관한 어떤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능력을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 모든 믿는 자들을 향하여 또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하여 은혜의 문을 여신다는 것을 그걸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이게 율법에 있는 사람들과 오늘 우리 신약 성도들이 그게 차이가 있어요. 율법에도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이 언약이 맺어졌어요. 이 구준 언약이 맺어졌는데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예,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맺어질 때 이 언약이 뭘로 맺어졌냐 하면 양이나 소나 염소의 피로 이 언약이 맺어져 있어요. 구약 성도들은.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시고 근데 그 백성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예요. 이 언약이 이렇게 딱 맺어졌는데 이 율법의 언약 아래에서는 인간의 죄와 저주와 사망을 소멸시킬 방법이 없어요. 우리 히브리서 10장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양과 염소의 피로는 실제로 인간의 죄를 깨끗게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 아래에서는 특별히 선택받은 어떤 사람만 은혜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 그 요한복음 5장 기억하시나요? 베데스다 못가에 양문 옆 베데스다 못이 있는데 거기 가끔 천사가 내려와 가지고 물을 휘휘 젓는다는 것입니다. 휘. 그래서 거기에 행각 다섯이 있는데 수많은 병자들이 몰려오고 그 병자들의 가족들이 몰려와가지고 그 예루살렘에 몰려와서 거기 행각에 다 앉아가지고 그들이 다 뭐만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까? 물의 움직임만 기다리고 있더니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다 몰려와서 그들 전체가 다 그 고요한 호수만 전부 숨죽이고 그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움직이면 선착순 한 사람은 어떤 병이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특별히 선택받은 어떤 사람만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에바다 하신 것이 이제 거기에 있어요. 에바다 하신 것은 이제 모든 믿는 자들에게 은혜의 문을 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약속이 맺어져 있는데 흠도 없고 점도 없고 주름 잡힌 것이 없는 그리스도의 피로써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언약이 맺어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피로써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와 사망을 다 소멸시켜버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신약 성도들은 누구든지 믿는 자들은 자유를 얻고, 누구든지 믿는 자들은 치유를 받고, 누구든지 믿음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을 받는 것입니다. 예. 오늘 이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지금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예. 그게 여러분 원래 이 권리라는 것은요, 자기가 주장해야 권리예요. 자기가 주장하지 않으면 아무 권리가 없어져요. 권리라는 게 없어져. 예전에 저 충청남도 지역에 이 방송, KBS 방송탑이 이렇게 세워져 있었는데, 그 농사 짓던 분이 자기 땅을 방송탑이 한쪽 발을 밟고 있다는 걸 몰랐던 거예요. 세월이 지난 다음에 측량을 하다가 그걸 알게 됐어요. 어? 내 땅을 이렇게 한쪽 발이 밟고 있네? 그래가지고 이제 방송사에 이제 임대료를 요청했는데, 이제 금액을 요청했는데 방송사가 이제 터무니없이 작게 주니까 소송을 걸었어요. 소송을 걸어가지고 이제 많이 달라. 소송을 걸었는데 판결이 어떻게 났는지 아십니까? 예, 공시지가로 방송사 땅이다. 판결이 그렇게 났어요. 당신 땅이 아니고 그 땅은 오랜 세월 동안 자기의 권한, 권리를 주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방송사가 오랫동안 사용했기 때문에 거기 땅이다. 이렇게 판결이 나버렸어. 이게 민법의 대원칙이 있습니다. 민법의 대원칙은 내 권리를 남에게 넘겨주면 못 찾는 것이고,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으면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법에도 그게 대원칙이에요. 여러분 오늘 성경 읽다 보면 예수 안에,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살아계신 자 안에서, 그의 안에서, 그의 아들 안에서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것을 읽어보면 그 말씀은 예수 안에서 우리가 어떤 권리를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를 다 쓰고 있는 거예요. 그게 그런 구절이 많이 써 있는데 그런 모든 구절들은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어떤 권리를 갖고 있다는 걸 말하는 것인데 그 권리를 주장해야 성령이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 내 병 고쳐주옵소서, 그게 난리가 없어요. 그렇게 하는 한 치유를 받지 못합니다. 어처구니가 없어요. 제가 그렇게 기도하는 것만 보면 참 안타깝고 너무 안타까워요. 여러분 나를 구원해 주소서, 구원해 주소서, 구원해 주소서 하다가 죽을 때까지 나를 구원해 달라고 기도하면 구원받지 못합니다. 네. 구원받은 것을 믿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해 주소서, 하나님 나 지옥 가지 않게 구원해 주소서. 이게 안 믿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믿지 않기 때문에 나를 구원해 달라고 하는 것인데, 그렇게 기도하다가 세상 떠나면 그 사람은 구원이 없습니다. 왜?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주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와 죽음을 십자가에서 다 소멸시켜 버리셨어요. 네, 그걸 믿으셔야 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했습니다. 이게 완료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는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다. 우리 이렇게 믿습니다. 에바다 하고 큰 소리로 외치신 이유가 뭐냐 하면, 이제 모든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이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 구절만 읽어보고 같이 누가복음 12장 50절 한번 읽어봅시다. 띄워줄 테니까요. 자, 우리 같이 나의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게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시는 건데, 부활 후에는 내가 모든 자를 자유케 하고 부활 후에는 성령이 얼마든지 역사하신다는 것을 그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네, 내가 십자가에서 너희 모든 죄를 없이 하고 저주와 사망을 다 없이 할 때까지 내가 얼마나 답답한 줄 아느냐. 네, 내가 얼마나 답답한 줄 아느냐. 그러나 부활한 다음에는 이 은혜와 역사는 모든 믿는 자에게 역사하신다고 그걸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 자기의 권한을, 권리를 주장하세요. 네, 나는 자유를 얻었다는 것을 오늘도 입술로 시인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는, 성령이 오늘 능력을 나타내시는 그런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는 주님의 모습, 하늘을 바라보시면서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시면서 탄식하시는 주님의 모습은 이제 십자가의 은혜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 얘기예요. 십자가의 은혜가 이루어진 다음에는 모든 믿는 자에게 에바다가 되는 것입니다. 열린다는 거예요. 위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